본체와 본성을 알아야 돼. 알았죠? 이 세상의 모든 기상은 신인의 본체야. 자, 그러면은 천지의 모든 원리, 모든 종교나 모든 것들의 원리 전체는 바로 신인의 본성이야. 당신은 뭔데 우리와 궁합이 일치하냐? 모든 자와. 그럴 때 일체의 기상이 내 몸이니까. 둘이 아니잖아. 여러분하고 달라요. 일체기상이 여러분 몸이야? 아니에요. 그 때문에 여러분은 다 다른 거야. 나는 여러분과 똑같고 하나가 전체와 같다는 거. 근데 전체 내 하나를 빼버리면 각자야. 이게 수학 공식이야. 물리학의 기본이란 말이야. 그러면 천지 원리는 신인의 본성이야. 그게 맞지 않게 사는 자는 다 이상스럽게 죽고 이게 망하는 거야. 내가 말 한마디 한마디 하는 걸 예서로 듣는 자, 나를 이런 인간들과 나를 비교하려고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일체기상이 뭐예요? 일체기상이 뭔지 아는 사람? 신인이야, 신인. 이 우주의 모든 기와 형상들, 이 보이는 모든 나오는 에너지와 형상들이 신인 맞나 안 맞나? 대화가 되나 안 되나? 내가 여러분한테 그 능력을 주나 안 주나? 모든 비밀까지도 안 보이는 까지도 천사 넣어주면 나와 안 나와? 이런 능력을 나눠주는 자가 와 있는데도 그 사람을 몰라보니까 얼마나 기가 막혀. 에? 그러니까 일체의 기상은 신인의 뭐요? 몸이란 말이야. 몸. 신인의 실체. 알겠죠? 내 몸뚱아리란 말이야. 일체 흘러다니는 기나 만물의 이 모상, 모양, 일체 기상은 신인의 본체야. 그래서 이거를 실체인데 다르게 말을 하면 본체. 알겠죠? 이 본체가 여기 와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일천지 원리는 뭐예요? 뭡니까 천지 원리? 알아나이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본체와 본성을 알아야 돼. 알았죠? 이 세상의 모든 기상은 신인의 본체야. 본체. 지능이 무한대죠? 지능이 어마어마하게 높아. 다만 여러분의 뇌 속에 있는 뇌만 지능을 100으로 해놨어. 그래야 여러분들이 깨달아가니까. 근데 얘들의 지능을 낮게 해놓으면 큰일 나. 지능을 높여놓은 거야. 무한대. 자, 그러면은 천지의 모든 원리, 모든 종교나 모든 것들의 원리 전체는 바로 신인의 본성이야. 여러분의 본성이, 마음이, 여러분들의 마음이 만들어내놨죠. 거기 같이 움직이고 있죠. 그것은 나의 본성이기 때문에 내가 책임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과 내가 궁합이 100점인 거예요. 이제 이해가죠? 내가 여러분들의 모든 몸과 궁합이 100점이 안 된다면 이 말이 맞나 안 맞나? 안 맞겠죠? 안 맞는 거야. 일체 기상이 어떻게 당신 거라면 당신과 궁합이 안 맞을 수가 있냐? 이렇게 나올 수 있어 없어? 근데 여러분은 내하고 궁합이 안 맞을 때 이런 질문을 하는 자가 없다 이 말이야. 당신은 뭔데 우리와 궁합이 일치하냐? 모든 자와. 그럴 때 일체의 기상이 내 몸이니까. 둘이 아니잖아. 여러분하고 달라요. 맞나 안 맞나? 일체기상이 여러분 몸이야? 아니에요. 그 점에 여러분은 다 다른 거야. 나는 여러분과 똑같고 하나가 전체와 같다는 거. 맞죠? 근데 전체는 각자, 내 하나를 빼버리면 각자야. 이게 수학 공식이야. 물리학의 기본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 접근해 있나? 내가 좀 더 어려운 강의를 할 수가 없어서 못하고 있는 거예요. 뭐 이야기하면 여러분은 헷갈려가지고 아리송해지니까. 알겠어요? 그래도 한 번씩은 가르쳐줘야 아, 이런 세계가 있구나, 이걸 아는 거예요. 그러면 일체 천지 원리는 신인의 본성이야. 천지 원리는. 알았죠? 그게 맞지 않게 사는 자는 다 망해. 다 망해. 다 이상스럽게 죽고 이상스럽게 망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말 한마디 한마디 하는 걸 예서로 듣는 자, 나를 어떤 인간의 지식인들 무슨 이런 인간들과 나를 비교하려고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알겠죠? 내 말이 이해가죠? 모든 원리는 나의 본성, 내가 그 성품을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전체를. 알겠죠? 나는 여러분들에게 대우받으려고 온 자가 아니야. 알겠죠? 무한대 무한대 세계에서 무한대로 존재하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만나러 오는 거야. 내가 이 지구에 두 번 왔다 그랬죠? 다 아시아에 왔어. 이스라엘 아시아 맞나 안 맞나? 중앙아시아죠? 중앙아시아에 왔다가 극동아시아로 온 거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내가 어떻게 변신을 해서 왔는지 알게 된단 말이야. 알았죠?